안녕하세요. 초코바나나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어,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. 그 점 너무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좀 찍을 영상이 없고 지금 예쁘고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잃어버려가지고 못 찍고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이 칠 팩터로 한번 슬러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칠 팩터는 어, 저번 주 금요, 아니 수요일 나왔고요. 월요일인가 수요일 나왔고요. 어, 그리고 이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전 노란 색깔로 시켰고요. 얘는요, 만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. 어, 얘는 한 하루 반 정도 얼렸을 거예요. 나는, 저는요, 칠 팩터와 우유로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야, 야구르트랑 이온 음료를 해봤는데, 어, 된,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이렇게, 이렇게, 액, 여기 있는 액체가 다 얼어야만 하는데, 다 지금 얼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위에도 다 보이죠? 이렇게 할 겁니다. 좀 더러운데, 그래도 양해 부탁드려요. 이렇게 제가 좀 불편해서 우유를, 아 근데 우유가 꼭 아니어도 됩니다. 그냥 자기가 이, 하고 싶은 것? 이 정도? 이 정도 하고, 어, 이제 뚜껑을 닫고 이렇게, 이렇게 뚜껑을 닫고 조물락거리면 됩니다. 이렇게. 제가 우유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<gasps> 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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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샜네요. 어떡하지? 왜 새는 거지? 어, 왜 새지? 잠시만요. 네, 이게 분리가 됐는데 그 분리하는 것을 좀 잘 안 닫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완전히 저는 슬러시가 된 적은 한 번이고 그냥 살얼음만 된 적은 좀 많아요. 제가 이거 사가지고 지금 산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거 사가지고 네 번인가 다섯 번 만들었어요. 어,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이거를 양을 마, 처음부터 마, 먹을 만큼을 해도 되긴 되는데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. 자기가 먹을 양보다. 이거 하면 좀 양이 줄어서 슬러시가 되니까 양이 좀 줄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양이 좀 줄어가지고 어, 저희가 먹고 싶은 양보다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좀 많이 한 것 같네요. 이제 된 거예요, 이렇게. 근데 이거 한 번 하고 또 여섯 시간 얼려야 되거든요. 이렇게. 지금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. 약간 안에 물이 있는데 그건 괜찮고요. 자, 한번 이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휘핑크림이랑 연유를 넣으셔도 된, 어, 이거 너무 많다, 양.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그 준비물이 없어서 재료가 이거 너무 많아요. 양이 이 정도예요. 이 정도. 빨대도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. 와우. 이게 좀 너무 많이 얼렸더니 얼음까지 생겼어요, 심지어. 이렇게. 이게 제가 하루 정도 얼렸거든요. 아, 이 일? 음, 제가 이 일 동안 이걸 안 해 먹어서 <laughs> 이 일인가 하루인가 그 정도 얼렸어요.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지금 얼음을 먹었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지금 저희 집에서 개소리가 나는 게 아니, 아니 개소리를 강아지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요. 저희 아파트 밖에 칠 동에서 그런 거예요. 제가 육 동인데 베란다에서. 음, 이제 얼음 없는 거 사, 그 슬러시에. 음, 이게 무슨 맛이지? 역시 뭔가 허전해요. 음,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제가 여기다가 그 요구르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구르트. 제가 까서 이거 어떻게 열지?
이거를 까서 또르르르르르 오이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시 이렇게 좀 더 넣어볼게요. 이거 안 보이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약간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액체가 녹으면요 완전히 물이 되거든요. 그러면 그때는 아예 안 돼요. 살얼음도 안 생기고. 그래서 빨리 해야 돼요. 지금 좀 제가 좀 영상을 안 찍은 지 한 삼 주, 이 주 정도 됐죠. 더 넘었나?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요구르트를 넣은 거 색깔이 좀 안, 안 달라졌는데. 음. <laughs> 음, 그냥, 음, 우유를 해서 그냥 먹는 것보단 난데, 이게 무슨 맛이지? 근데 그냥 먹는 것보단 나아요. 음, 그냥 저는요, 이렇게 만들 거면 우유를 안 하고요. 어, 어, 참, 죄송해요. 우유를 안 하고, 딴 이온 음료나 요구르트 따로 할 것 같아요. 맛없어요. <laughs> 어, 정말 맛없다. 근데 음, 요구르트를 넣어가지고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아직까진 안, 안, 안 녹았네요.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